우와.
야, 진짜 너는 넌 안 되겠다 진짜. 한 대만 맞자 그냥.
첫, 아니 첫눈 너네랑 왔다니. 귀여워. 야, 너 일로 와. 또, 똘똘이지 너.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왜 자꾸 영역 표시하는 거지? 자기 집인데? 야, 롯데타워가 보여요. 뭐야, 되게 좋네. 어디 갔나 했다. 짜잔. 오늘 쓰고 가야 돼서 말리고 있게요. 이 가발 티 많이 나죠?
안 나는데?
아, 그래요? 다행인 거예요. 헤헤헤.
나오면 힘들잖아. 알아서 해.
네, 알겠습니다.
아니야, 내가 내려주면.
오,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여러분. 이거 맞아요, 이거? 와, 나 뭐 날씨를 잘못 잡은 것 같아. 으, 추워. 기다리고 있어요. 어, 추워. <laughs> 나랑 지금 비슷해?
어, 비슷해.
그래. 멀티 찾자고. 멀티 찾아. 찾아, 멀티 찾아. 멀티 찾아. 어? 멀티, 멀티 찾자고, 빨리. 아, 빨리. <laughs> 멀티 찾자고. 내가 살게. 그러니까 빨리. 사. 어. <laughs> 이. 가자. 이. <laughs> 우와.
또 기다려야 돼.
또 기다, 아, 또 기다려? 괜찮아. 금방이야. 아니, 빨리 마, 마스크 써.
유튜브 이름이 뭐죠?
이름이야? 나도 할래요.
자이로 스윙을 타자.
그래? 좋아.
알로하 스튜디오 화이팅.
Swing, swing, swing my baby. 어디?
못 는다 이제.
알아.
그냥 놔.
야, 뒷모습 찍어봐.
오.
아니, 야, <laughs> 뒤진다, 진짜.
오, 아, 신발 이쁜데. 오, 신발 이쁜데.
아니, 아, 찍으라고.
<laughs>
아니, 아니, 가운데 잘 나오게.
아.
아니, 여기 잘 나오게. 잘 나오게.
오, 화려한데.
됐어?
어. 좋다.
셀카 찍는 거 아니지?
아니지.
자이로 들어.
모두 출발 준비 완료하기.
언제 내려와?
빵.
우와. 어휴.
갑시다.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정말로.
너 소리 못 질러. 타는 거죠?
자이로.
<laughs> 잘 봤네.
자이로.
앞에 있는 손잡이 위로 가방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야?
어, 영상.
이거 하시는 분 맞죠?
아닌데요?
아니에요?
네, 아닌데요?
맞죠? 맞죠, 맞죠.
아닌데요?
이거 하시.
안녕하세요.
가지고 탑승해 주시고요.
와!
머리띠는
내가 자막 예상해볼까? 윤형준이 나 춥다고 하니까 벗어줌. <laughs>
와, 따뜻하다.
저희 소지품 소지품 보관함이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 가지고 오신 모든 소지품 다 가지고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가지고 운다고.
야, 너 머리띠 좀 써라, 진짜. 사주는 사람 마음을 생각을 해야지.
인기 아니다.
너는? 와, 예쁘다, 여기, 지금. 그치? 아이고, 머리.
야, 진짜 너는 넌 안 되겠다 진짜. 한 대만 맞자 그냥.
<laughs>
귀여워.
누가?
우리 형준이 귀엽죠? 야, 연락처 적어줘 여기에.
<laughs> 얘기했다가?
응.
<laughs>
이렇게 그 알지? 이렇게 붙여주면은 여기에 연락처 적어주세요. 윤형준, 나이 몇 세, 전화번호.
아, 프로필처럼? <laughs>
그만해, 그만해.
가자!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와, 이게 찐이다.
조금도 안 무서워요. 롯데월드 많이 오세요. 어...
어?
오늘 어떠셨어요?
들어줘. 들어주세요. 어, 들어주세요.
머리가 다 눌러붙었어 이것 때문에.
과연 그럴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늘 저희 예, 서울 오셨는데 롯데리아 가, 아니, 롯데월드 가셨는데 오늘 심경이 어떠신가요?
아이, 저 때문에 시간 빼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무슨 소리예요? 시험 삼 일 전이긴 한데 괜찮아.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다섯 개나 타고.
생각보다 많이 탔어.
어, 회전목마에서도 사진도 찍고.
응.
아, 잘 다녀.
제가 건대에서 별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
왜요?
여기 종주.
치즈퐁다 삼 인이랑 닭집이어서 또 뭐?
응. 나중에 볶음밥 시켜 먹자.
그냥 먹방 개 찍어야 돼.
오케이.
먹방 개 찍어야 돼.
음. 어허. 뭐라고 마지막 그 말 해봐.
맛있게 먹었냐고.
아. <laughs> 됐다.
어, 천, 천문을 김준아.
헐.
야, 누나, 눈. 야, 대박이다.
아, 안 되겠다.
눈이 온다고.
아, 대박. 첫, 아니, 첫눈 너네랑 왔다니.
어머.
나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니, 그분이랑 만났으니까.
그러니 초록색 배경은 뭐지?
네가 잘못한 거. 내 거. 아, 빨리 골라, 빨리 골라. <laughs>
이거는 생각하고 뽑은 거냐?
어, 이거 괜찮다. 첫눈 왔다, 오늘. 어, 괜찮다.
너무 좋았어.
아우, 야, 상당히 상품적이네. 우리 조금 쪽팔리니까 가쪽에. 가쪽이 무슨 뜻이죠? 저는 가쪽이란 말을.
완전 가입.
가해가 뭐죠?
가자, 집에. 안녕. 안녕. 잘 가. 다음에 봐. 네.
우리 형이 있어. 빠른 하차 몰라?
말을 저 몰라. 야, 칠 호선 타면 되지? 안녕. 오늘도 오빠 카페에 갑니다. <laughs>